야간 캠핑을 밝히는 비밀. 캠프파이어보다 멋진 캠핑 조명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다기능 확장, 소형 가스 탱크. 캠핑할 때 분위기를 더해주는 가스라이트로 소형이라 휴대도 간편하니 너무 좋던데요. 불빛이 부드럽게 퍼져서 야외에서의 낭만적인 저녁을 만들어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전기가 필요 없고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 마음에 드네요. 크기도 작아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언제 어디서나 캠핑 분위기를 내줍니다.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휴대용 캠핑가스 촛불 램프. 캠핑 갈 때마다 어두운 저녁, 아쉬운 분위기를 한방에 해결해주는 아이템인데요. 작고 로맨틱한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조절 가능한 촛불 덕분에 분위기에 맞게 빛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튼튼하고 고온 방지 유리로 안전까지 챙겼으니 안심이에요. 피크닉이나 낚시할 때도 완벽한 야외 조명으로 활용 가능하니 속이 다 시원해지는 꿀템 꼭 챙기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Thous Winds 메모리 오일 램프. 캠핑이나 하이킹을 즐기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해요. 이 귀여운 미니 랜턴은 레트로한 디자인으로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니까 너무 좋던데요. 황동 재질 덕분에 고급스럽고 빈티지한 느낌이 가득해요. 특히 열전도가 좋아서 손난로 기능까지 겸비했답니다. 하지만 에이에스 문제는 좀 아쉬웠어요. 글씨가 반대로 찍힌 경우가 있어서 교환이 필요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랜턴은 소장 가치는 충분하니 속이 시원해지는 꿀템 추천합니다.